대표님은 트럼프, 바이든 누가 될 것 같으세요?
전 트럼프가 된다라고 생각하는데, 일단 우리가 이제 힐러리 때도 보면은 힐러리가 이길 확률이 거의 98%였습니다. 근데 결국엔 트럼프가 이겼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 같아요. 미국 시민들이 트럼프를 공개적으로 지지하는 게 좀 부끄럽다. 예, 피디님 오랜만에 뵙네요.
네, 오랜만에 봬요.
예, 지난번에 일신바이오랑 티움바이오 그거를 이제 매매를 했었잖아요. 하고 나서 우리 피디님이랑 시간이 좀 안 맞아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는데, 그때 피디님 요즘 왜 이렇게 바쁘세요? 그때 일신바이오가 종가까지 올라가면서 그 정도 매도를 하고, 티움바이오가 한번 눌리더라고요. 눌리고 나서 또 그 다음날 급등했을 때 또 매도하고, 이렇게 매도를 딱 다 했습니다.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박셀바이오라는 종목을 또 들어갔다가 신고가 종목에다가 기업도 나쁘지 않아서 근데 또 비중을 많이 못 실었어요. 그래서 지금 잔고가 상당히 부끄러운데요. 103만 2천 원입니다. 103만 2천 원. 그냥 원금 대비 3% 수익 났어요. 3% 수익. 아, 상당히 좀 진짜 부끄럽고 좀 그러네요. 원래 두 종목에 나눠 찍는 게 아니고 한 종목에 그냥 확 찍어버린 스타일인데 좀 많이 안 나와서 좀 아쉽고, 근데 최근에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매매를 좀 쉬었습니다. 약간 저도 실계좌에 본 계좌에서 하는 매매를 좀 쉬면서 이 계좌도 좀 같이 쉬었거든요.
그때 보여주셨을 때 한 45% 달성이었는데 이제 이번 달 10월 달 거래 얼마 안 남았잖아요.
네. 네.
어떻게 목표 달성?
그때 제가 1300 얼마나 수익 나고 있다 했죠.
네.
지금 이 계좌 한번 더 공개해 드릴게요. 지금은 조금 더 늘었습니다. 1588만 원.
오.
여기 이제 손절함 쳤거든요. 아픔의 손절함 쳤습니다. 260만 원. 나머지 이제 우리가 이틀 남아 있으니까 이틀 열심히 달려야죠. 그래서 이걸 2000 돌파시켜 볼까 하고요.
아니, 저희 100만 원 계좌도 좀 그렇게.
사실 매매는 어제가 제일 좋았어요. 근데 어제 피님이랑 제 시간 안 맞아가지고, 와, 어제 매매할 게 기가 막혔거든요, 진짜. 어제 와, 제 피님이랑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이 계좌는 매매를 안 했지만 다른 계좌들 매매를 딱딱 했을 때 기가 막혔거든요. 오늘 사실 제가 제 영상을 보니까 좀 추하게 보이더라고요. 너무 추해 보이더라고요. 피님 얘기를 해주시지 왜 얘기를 안 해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추해 보여가지고 제가 다 당황스럽습니다. 당황스러워. 그리고 이제 그 우리 피디님께 좀 요청드리고 싶은 게, 제 영상 올라갈 때 그 보니까 그 썸네일이 좀 제 얼굴을 너무 그지 같은 것만 잡아주셔가지고, 아, 좀 안티신가. 근데 영상을 이제 저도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진짜 영상을 좋아해 주시더라고요. 피디님 그 저희 영상 홍보해 준 사람 있는 거 아세요?
네, 봤어요.
아, 저는 이제 상당히 인기를 아직 실감하지 못했지만 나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피디님이랑 좀 더 재밌게 찍고 싶은데, 잠시 이제 매매할 게 나와가지고, 매매할 게 나온 것 같아가지고 잠시 매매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종목은 어차피 일정이 딱 정해진 종목들, 재료가 중요하다 말씀드렸죠. 일정이 정해진 종목들로 매매하면 굉장히 좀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다. 미국의 대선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단 말이에요. 지금 사전투표가 진행되고 있어요. 사전투표가 진행되고 있는데 지금 조 바이든 후보가 굉장히 우세다. 근데 아직 사전투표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할 수 없습니다. 근데 하지만 조 바이든 관련주로, 자, 이 종목으로 말씀드리자면 이 종목은 이제 태양광 관련주, SDN이랑 OCI, 신성 ENG.
아까 이슈에 대해서 잠깐 말씀해 주셨는데
자, 오늘 이제 볼 거는 이슈. 자, 매매할 때 이슈가 가장 중요합니다, 이게. 그러니까 이슈도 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일단 일정이 정해져 있는 이슈, 정해져 있는 이슈 중에서 수정이 불가능한 거. 그 수정이 불가능한 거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국가적으로 그 준비된 게 있죠. 예를 들면 대선, 총선 이런 거 수정 불가능합니다. 그죠? 수정 가능한 거 뭐가 있죠? 무슨 계획. 예를 들면 이제 수소차를 언제까지 보급하겠다 이런 계획, 이런 것들 항상 맨날 수정됩니다. 지금 보면 미국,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미국의 대선이잖아요. 이 지금 가장 가까이 있는 이슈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미국의 대선이란 말이에요. 그럼 미국 대선 관련주가 막판으로 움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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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매매를 하는 거예요. 대신에 이것도 중요한 게 뭐 이게 디데이였어요. 디데이 하루 전에 매매하면 이런 게 안 됩니다. 그게 아니고 디데이 전에 봤을 때 차트가 만들어지고 차트가 서서히 올라가려고 할 때 이럴 때 배팅을 하면 좀 더 낫다. 왜? 디데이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. 그러면 이제 태양광이나 이런 것들은 재수 좋으면 그냥 눌렸다가 바로 급등 더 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또 재수 좋으면 오늘 더 급등할 수 있고 내일까지 급등할 수도 있어요. 이러면 끝이에요. 더 이상 보면 안 됩니다. 이러면 더 이상 보면 안 되고 이제 끝내야 돼요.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정해져 있는 이슈를 잘 봐야 된다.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대선이 있잖아요. 대선. 자, 대선 관련주 준비를 해야 되는데 지금 벌써 준비하냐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중요한 거, 이 중고수분들 다 알아요? 뭘 알아요? 대선 있기 전 1년에서 1년 반, 길게는 2년 전이 가장 핫합니다. 그 다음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핫하지 않습니다. 이 떨어져 열기가. 이게 왜 이런가 제가 고민을 해봤거든요. 이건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아, 여기서 이제 주가로 끌어올려서 정치자금으로 사용하나. 2년 전, 1년 반 전 주가 겁나 올랐다가 떨어졌어요. 이 돈 벌었다가 정치자금 좀 쓰고, 또 한번 올랐다가 정치자금 또 쓰고, 한번 또 올랐다가 정치자금 또 쓰고, 그 다음에 시세 끝나고. 그래서 대선 관련주는 왜 그렇게 올라가냐? 이런 부분들 때문에 좀 더 올라갈 수 있다. 저는 생각을 좀 합니다. 그래서 오늘 매매할 거 딱히 많이 없었는데 일단 신성 ENG 한번 매매를 하고 있어요. 핀이 큰일 났는데?
녹화 안 하셨구나.
계좌 녹화를 이제 안 되고 있는데요?
자, 지금 이거 한번 찍어주시면 지금 제가 평균 단가가 3,084원이거든요. 딱 보면 제가 이제 그 장중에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. 그냥 내가 오전에 골라놓은 거 뽑아놓고 그 타이밍 보면 산다. 끝. 일부러 제재는 안 받으시는 게 그 촬영하기 싫으셔서 너무 오래 걸려서 그런 게 아닌가요?
걸렸다.
<laughs> 촬영할 때마다 제가 이 교복 같은 이 옷을 입어가지고 상당히 저도 좀 당황스럽습니다. 제가 이 옷을 상당히 좀 좋아하거든요. 좀 약간 깔끔하게 좀 돼 있어가지고 상당히 좋아하는 옷인데 오늘 피디님 오늘 또 그 옷이에요 물어볼래. 지금 제가 갑자기 얼굴 붉어져가지고. 그래서 일단 오늘 제가 어제 이제 그 신성 ENG를 매매를 했었잖아요. 그래서 신성 ENG는 오늘 제가 매도를 했습니다. 다시 지금 저는 신성 ENG를 한 번 더 갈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신성 ENG가 제가 뭐 차트를 한번 바로 볼게요. 그래서 일단 어제도 제가 알려드렸던 게 10선을 깔끔하게 돌파하는 이런 차트가 나온다면 올라가는 경우 많다. 오늘 제가 편입한 종목은